사 년, 사 년 됐는가 오 년 됐는데, 에, 백두산 꼭대기에서 만나, 만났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운동원 숙소, 예, 지금 가서 우리가 뭐 여장을 풀 운동원 숙소, 운동원 숙소에서, 어, 저 혼자, 항상 혼자 다녔으니까, 어, 운동원 숙소 여장을 풀고, 어, 풀고 이제, 에, 아침에, 에, 저도 이제 그 꼭대기 올라가려고, 상무에 올라가려고, 예, 준비를 하는 도중에, 예, 아, 참, 제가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예, 지금, 지금 가방 문제, 아까 제가 이 선생님 말씀하셨는데, 어, 지금 가방이 크신 분은 조금 짐을 밑에서 이제 차를 내려 정리를 하셔가지고 올라갈 필요가 있는데, 반드시 지금 여기서 날씨 짐작해가지고 저 꼭대기 날씨를 짐작하시면 안 됩니다. 이 백두산 날씨는 천변만변이에요. 엄청 변화가 많습니다. 그래서, 에, 반드시 그 이 내의, 예, 내의하고, 예, 저 잠바, 아, 이것은, 예, 날씨에 따라서 물론 밑에서 판단할 수도 있는데 밑에서 바로 밑에서 판단하기도, 예, 잘못 판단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 두세 번 혼쭐이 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다 준비를 했고, 그거 챙기는 것이 중요하고 하룻밤 자는 거기 때문에, 예, 간편한, 간편한 물건들만 챙겨가지고 가, 가셔도 됩니다. 근데 조그만 가방 같으면은 그냥, 그, 그냥 들고 가셔도 뭐 무관합니다. 그, 이 가방 못 들게 하, 그, 갖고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아니니까, 예, 그렇게 아시고, 제일 중요한, 예, 저 잠바하고 내일 챙기는 문제를, 예, 다시 신경 쓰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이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 저도 이제, 예, 그 운동원 숙소에 자고, 또 운동원 숙소란 데가, 어, 제가 그 당시에, 예, 자는 요령을 알았고 또 인연이 생겼습니다. 그전에는 다 밖에서 자고 들어가고 했습니다. 지금도 일반 관광객은 그 운동원 숙소에서 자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오신 분들, 처음 오신 분들 손 좀 들어보세요. 예, 여러분 계시죠? 처음 와가지고 백두산 밑에 운동원 숙소에서 잔다는 자체가 큰 행운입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그 저는 한 칠 년 걸리고 난 뒤에야 그 겨우 이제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자게 됐고, 그 운동원 숙소에서, 예, 물론 불편을 약간 할지도 모르겠지만은 저는 불편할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때도 운동원 숙소에서 자고, 예, 나와 아침에 일찍 가려고 올라가려고 나오는데, 그 매표소에서, 매표소에서 어, 영어로 했다가 한국말로 했다가 말이 안 통하니까 그래서 손짓 발짓 하고 있는 분이 한 분이 있더라고요. 그 아무도 없고, 어, 저, 첫 딱 문 열자마자니까 아직 관문에서 아직 차가 들어오지 않, 들어오는 거가 있는 정도인데, 그래서 보니까, 어, 우리 한국 사람 같은데, 어, 안 통하는 말을 자꾸 하니까 안에서는 뭐 몰라요. 근데 이제 그 말은 무슨 말 하려고 하시냐면은, 예, 차표를 타고 어느 입구로 가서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걸 묻는 건데, 그 중국이란 게 참 간단한 것도 복잡하게 해놓은 게 있어요. 그 입구가. 그래서 사람이 많이 몰릴 때를 대비해가지고 해놓은 건데 처음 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헷갈려요. 그래서 그러, 그렇게 하고 계시더라고. 그 처음 오신 건 아닌데 수시로 바뀌니까요. 우리 최 목사님 그 처음 온 건 아닌데. 그래서 제가 아이고 저 따라오면 됩니다 하면 뒤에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최 목사님 반갑습니까? 한국 사람이 뒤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가워가지고 아이고 그래요 이러면서 따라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차를 탔어요. 차를 타가지고 올라가면서 아이 목사님이 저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 이제 바로 차 타고 여러분 지금 가면은 바로 차 타고 들어갑니다. 나 다행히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그래가지고 올라가면서 스님 저 티비에 나오지 않았느냐 그래요. 그래서 아니, 티비에 나왔죠 이러니까 그 인사동에서 큰 붓글씨로 어, 글씨를 쓰지 않았느냐 그래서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스님 아주 유명한 스님 여기서 만났군요 이러면서 아주 인사를 아주 그래 해요. 저는 목사님 줄 몰랐죠 그때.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동행이 돼가지고 올라가가지고 말씀을 들어보니까 엘에이에서 오신 목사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둘이서 친해져가지고 에, 그때부터 이제 하룻밤을 그때 목사님이 마침 저 연길에서 뭐 지갑을 잃어버리니까 돈이 하나도 없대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그러요. 저하고 같이 숙식 숙박을 합시다 이래가지고 그때 하룻밤을 저, 어, 하룻밤을 운동선수 더 자야 되는데 제가 이제 목사님 때문에 일부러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연길에 가서 이제, 어, 연길에 이도학교에서 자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 백두산을 올 때는 항상 목사님을 같이 가자 해가지고 같이 오게 된 아주 중요한 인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불교 종덕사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정확하게 이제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목사님이 참 훌륭하신 것은, 에, 저하고 항상 이제 제가 혼자 다니니까 같은 방에 잠을 자는데 꼭 이제 잘만 하고 이제 앉아서 조금 쉴라 그러면은 아주 중요한 물음을 물어요. 예, 불교에 대한 뭐 이야기를 잠깐 묻든지 아니면은 뭐 몇 가지를 묻는데, 제가 이제, 어, 개인적으로 저는 서강대학교에서 이제 신학 공부를 조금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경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요. 저, 어, 잘 이해는 뭐야 모르지만 하여튼 조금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서로 대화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몇 마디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면은 그걸 아주 그냥 정확하게 또 메모를 하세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다 그러면서 아주 또 그리고 아주 요지를 물으세요. 그래서 저하고 아주 그 법문도, 예, 뭐 제가 말씀드린 거는 부처님의 진리가 이렇고 예수님의 진리가 이렇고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때는 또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해가지고 본인이 신학 박사인데, 예, 제 말씀을 조금도, 어, 저, 어, 저 가감 없이 그대로 또 해가지고 또 목회에 가서 또 제 말씀하시면서 또 목회를 하신대요. 참 우리 이 지금 그 한국이 이 종교 문제가 엄청 심각한데 참 목사님이 그런 걸 전부 열어제끼고 그걸 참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너무 존경스러운 우리 최재영 목사님을 모시고 잠깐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잠깐 나오세요. 나오셔가지고 이제 그동안의 소감도 좀 말씀해 주시고, 예, 이리 나오세요. 예. 우리 최재영 목사님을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이번엔 자진해서 우리 한국 팀의 단장님까지 맡으셔가지고 스님들까지 시봉을 하시겠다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하고 우룡스님께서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한 이십오 년 전부터 이제 미국의 이제 시민권자로 사니까 이제 중국의 백두산을 이제 오기 시작을 했고요. 중국으로 오기보다는 북한 백두산으로 저는 다녔어요. 북한 백두산으로 어 이렇게 가게 되면 거기 기차를 타고 어 백두산을 이렇게 북측은 그렇게 가고, 그리고 어 마지막에는 곤돌라를, 케이블카를 타고 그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어, 북측, 북측으로만 다니다 보니까 중국 측도 이제 많이, 음, 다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중국 측으로 다닌 지는 한 십육 년째, 올해까지 십육 년 전부터 중국 측, 어, 백두산 북파, 아, 서파, 남파 이렇게, 에, 다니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에, 한 사, 오 년 전에 스님을 뵀는데, 어, 저도 미국에서 종교평화협의회라고 하는, 어, 이제 성직자들 모임이 있지 않습니까? 스님, 원불교 교무님, 또 카톨릭 신부님, 성공회 신부님, 어, 목회자, 목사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이는 모임이 있어서 많은 스님들하고 교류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우령 스님을 뵙고 첫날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이분은 그냥 제가 생각했던 스님들하고는 너무나 많이 달랐고 영적인 부분이나 또 말씀하시는 법문 부분이나 또 인격적인 부분이나 마음 써주시는 부분이나 너무 달라가지고 제가 홀딱 반해버렸어요, 우리 스님한테. 그래서 아, 이렇게 제가 스님하고 같이 다닐 때는 가방 묻지도 하고 <laughs> 정말 뭐 그, 그렇게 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정말 스님이 너무 좋고, 아, 다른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령 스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잘 모르실 거고 스님조차도 얼마나 본인이 큰 일을 하고 계시고 큰 부처님의 뜻을 행하는지 아마 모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미국에 살지만 백두산 가니까 가자, 아니면 뭘 하니까 가자 그러면 제가 만일을 제쳐두고 이렇게 달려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부족하지만 이질감 느끼지 않고 이렇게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기독교 목사님들 모임에 스님이 한 분 꼈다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굉장히 그거 보통 일 아니에요.
상상이 안 됩니다.
근데 저는 벽이 하나도 없고 편안해요.
상상이 안 됩니다.
편안하고 또 북한을 가도 북을 이제 뭐 분기에 한 번씩 북을 가는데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인터뷰하는 기자들도 그렇고 강연을 가면 강연 초청하는 주최 측에서도 아, 북한 위험한데 괜찮으세요? 그러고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한국에 가는 것보다 북한 가는 게 더 마음이 편해요. 음식 맛도 좋고 사람도 좋고 어, 그, 아, 저 빨갱이 아니냐, 뭐 이념적으로 동조하니까 그런 거 아니냐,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종교에 대한 벽도 없고요, 이념에 대한 벽도 없고 그러려니 합니다, 모든 게. <laughs> 예, 그렇게 핏대 올리고, 아, 눈, 눈동자에 힘주고 살 필요 없는 것 같고, 서로 사랑하면서 좋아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살아도 못다하는 세상에 뭐 그렇게 갈등 일으키면서 대립하면서 적대적으로 경쟁하면서 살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최재영! 최재영!
그렇죠?
맞습니다.
내 종교가 중요하면 다른 사람 종교는 더 중요하고, 다른 종교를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교의 정체성을 더 확실히 알 수 있는 거가 아닌가 싶고요. 아, 제가 너무 불교 우호적이니까 또 최재영 목사가 후루꾸 목사, 가짜 목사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한 번도 기독교를 버린 적도 없고, 또 기독교 장로교에서도 또 노회에서 노회장도 지냈고 연소한 나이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음, 그 <clears throat> 미국에서 석사 두 개를 받고 박사도 두 개, 이렇게 석사 박사를 두 개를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강의도 좀 하고, 근데 한국에서 이제 큰 교회에서 담임 목사 청빙도 왔고, 또, 어, 대학의 교수로 청빙도 왔지만, 그런데 소속이 되면 제가 제약이 많습니다. 제가 이런 발언을 하는 것도 만약에 인터넷에 기사화되고 소문이 나면 당장 잘리거나 또 불이익을 당하거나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제약을 받는 게 싫어서 뭐 이렇게, 어, 담임 목사로 간다거나 또 교수로, 교수로 간다는 거는 별로 좋아하질 않고, 미국에 제가 이제 가게 된 동기는 저희 외가댁이, 어, 하와이 수, 사탕수수밭 이민 일 세대예요. 저희 외할아버지가. 그래서 저희 외가가 다 미국의 이민 일 세대였고, 저는 그런 덕에 이제 미국에 저희 식구들이 다 이민을 갔는데, 아, The Light of Glory Church라고 어쩌다 보니까 이제 제가 석사학위를 마치고, 어, 목사가 됐을 때 미국의, 어, The Light of Glory Church라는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아서 미국인들이 있는, 한국인들도 나오지만 교회 담임 목사로 이렇게, 어, 사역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육십이 년생 범띠입니다. 오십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는 모르겠지만 팔십삼 년도부터, 어, 목회를 시작해서 이천십삼 년도에 삼십 년 목회를 하고 retire를 했어요. 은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외모를 보면 전도사 같이 보이는데 은퇴했다 그러면 사-, 같은 목사님들도 안 믿어요.
어. 와우.
<laughs> 하여튼 그렇게 됐고요. 음, 백두산 이야기를 좀 해도 될까요? 네, 백두산.
예.
네.
백두산 종덕사 이야기를 드리자면 아까 우리 우룡 스님이 워낙 또 스님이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잠깐 혼선이 빚어지신 것 같은데, 그 내두촌에 있는, 어, 천불사라고 하는 그 절이 나중에 생겼어요, 스님. 예. 예, 천지에 있는 종덕사가 먼저 생겼고, 거기는 내두촌에 있는 마을의 주민들이 거의 다 구십 퍼센트가 거기 신자였어요. 종덕사의 신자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가 봉고차 타고 올라가지만 그때는 다 이 걸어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재물을 등에 지고 매주 올라가기가 힘드니까, 아이고 우리가 일 년에 세 번만 올라가고 우리 동네에다 절을 짓자 해가지고 내두촌 마을에 그 산등성이 지난 몇, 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스님하고 그 터를 발견해 놨어요, 저희가. 그 사람들도 몰라요. 현지인들도 나이가 많은 사람들만 알지 아주머니나 외부인이나 어린 사람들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내두촌 마을에도 절을 하나 자체적으로 지었는데 그게 두 번째 절, 그게 바로 천불사라고 하는 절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늘 가면 그 절을 한번 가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을 바로 뒷동산 같은 조금만 올라가면 있어요. 예, 예. 그렇게 됐고, 저는 다른 것보다도 뭐 이 책을 여기에 관한 자료를 모으기 위해서 제가 오래전부터 북한에 가서도 그 사진을 돈을 주고 구입을 했고, 일본에 가서도 일본에, 아, 그 오래전에 삼십팔 년도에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종덕사에 등산을 온 일본 대학생들이 있-, 있는데 그 일본 대학생들이 사진을 찍은 거를 가지고 있어요.
와.
열네 장을. 그래서 그거를 구입하러 일본도 갔었어요.
야.
사진이 얼마나 잘 나왔는지 몰라요. 칼라는 아니지만. 그래 이제 나중에 책 나오면 여러분 보실 거예요. 그런데 이 종덕사라고 하는 절이 책을 한 권을 얘기해도 여러분 시간은 부족합니다. 근데 다른 거보다도 그 종덕사 천지 못가에 새벽 네 시가 되면 댕그렁 댕그렁 하면서 그 범종이 울릴 때 천리만리 그 은은하게 종소리가 그 울려 퍼진다는 걸 한번 생-, 생각해 보면 너무나 전율을 느끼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화장실을 오셨답니다. 여러분 가셔서 예, 예, 화장실을 다녀오셔서 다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여기 저 간이 화장실이니까는요.